안녕하십니까. 장민석의 시사전망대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영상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격려가 됩니다. 오늘은 최근 급격한 변화를 보이고 있는 정당 및 문정권에 대한 지지율 추이를 먼저 살펴본 다음에 그러한 현상이 왜 시작됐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등등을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8월 13일 TBS가 의뢰하고 리얼미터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정당 지지율이 민주당이 33%, 통합당이 36%, 3% 더 많았습니다. 이것은 4년 만에 야당이 여당에 대해서 역전을 보였다는 뜻입니다. 리얼미터의 두 번째 조사는 문 대통령 국정수행 긍정평가가 43%, 부정평가가 이보다 무려 거의 10% 가까이 많은 52%였습니다. 지지율 추이가 거꾸로 바뀌는 것을 데드크로스라고 합니다. 증권시장에서 데드크로스라고 하는 것은 주식의 가치가 하락해서 시장에 내다 팔아야 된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고 국정 수행 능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문 대통령을 시장에 내다 팔 수는 없으니까 고민인 겁니다. 다음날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40% 아래로 떨어졌고 또 다른 조사에 따르면 집권 후 최저치인 38.7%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또 다른 갤럽 조사에 따르면 다음 대통령 선거 때 야당을 찍겠다는 쪽이 45%, 여당을 찍겠다는 쪽이 41%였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정당 지지율이나 문정권에 대한 국정지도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나 지지율이나를 다 종합해서 선거 결과로 표시한 겁니다. 야당에 표를 주겠다는 것은 야당 대통령을 뽑겠다는 거죠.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라 큰 물줄기가 형성돼서 방향이 바뀌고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을까요? 1차적인 원인은 문정권의 위선적 행동을 비로소 국민들이 알게 된 겁니다. 오거돈, 조국, 윤미향 사태 때만 해도 좀 이상하구나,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의 노골적인 윤석열 찍어내기, 박원순 자살 사태를 겪으면서 비로소 국민들은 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가, 추악한 모습과 부패한 냄새를 보고 느끼게 된 겁니다. 두 번째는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독재 체제에 대한 피로감입니다. 부동산만 보더라도 무려 스물 몇 가지에 달하는 공산주의 사회에서나 있을 법한 무차별적인 규제를 한꺼번에 쏟아냈고, 국회에서 전 상임위원장을 독식해서 토론이니 절차니 하는 것들 다 무시하고 한 사람의 의지로 모조리 다 통과시키는 모습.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신격화, 그에 대한 거는 작은 거라도 비판을 용납하지 않으려는 친문 세력들의 자세는 국민들 전체의 독재의 모습을 비로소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국민을 위해서라든지 서민을 위해서라는, 개혁을 위해서라는 아름다운 이름 아래 모든 것이 가려졌습니다. 볼 수가 없었지요. 이제 국민들이 비로소 그것을 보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북한이 황강댐을 열어서 우리를 사람을 죽이고 수많은 농민들의 가슴에 멍을 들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점에서 북한의 수재 물품을 준다, 방역 물품을 준다, 무려 110억에 달하는 원조를 하겠다. 이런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이것이 바로 독재의 본래 모습입니다. 국민들의 의향은 아무 상관없죠. 한 사람이 저 방향으로 가자, 다 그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저항이 시작된 겁니다. 따라서 대통령 스스로가 이제 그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서 자기 뜻을 굽히고 국민들의 의향을 물어보고 여론이 안 좋으면 취소하는, 낮은 입으로만 할 게 아니고 정말 낮은 자세로 가는 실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돌아가기에는 이미 너무 멀리 왔습니다. 이 체제가 금방 바뀌어질 리 없고, 또 바뀌어진다면 수많은 지지 세력들이 아우성칠 거고 그를 뿌리칠 만한 용기가 문정권에 없습니다. 따라서 위선적인 행동과 독재가 계속되면 지지율은 계속 하락할 것이고 그 안에 자꾸 갇혀서 늪 속에 빠져드는 잘못을 범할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문정권의 특성인 위선적 행동과 독재 체제로의 지향은 공산주의 체제와 닮았습니다. 입으로만 인민이니 서민이니 프롤레타리아트 계급을 내세웁니다. 실제로는 강력한 독재자에 의해서 운영되는 거죠. 물론 문정권이 김정은이나 루마니아의 차우세스코나 소련의 스탈린을 꼭 닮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미 그쪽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신격화되기 시작한 거죠. 어쩜 그렇게도 점점 닮아갈까요? 마치겠습니다.